중랑구 면목 칠 동 복합청사가 문을 열었습니다. 사십이 년 만에 이루어진 새 단장인데요. 윤지아 기자가 개청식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면목 칠 동 복합청사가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. 지하 이 층, 지상 사 층 규모로 주민센터와 도서관, 행사와 공연을 위한 대강당 등이 조성돼 민원 해결뿐 아니라 문화생활을 향유할 수 있는 복합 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.
주민들이 모이고 어울리고 같이 배우고 같이 행복한 주민들의 전당이 바로 어, 주민센터입니다. 일 층에 주민센터와 함께 이제 주민자치회관이 널찍하게 이렇게 마련이 됐습니다.
눈여겨볼 부분은 청소년 문화예술창작센터. 청소년만을 위한 문화 공간으로 이곳에서 예술을 향한 날개를 마음껏 펼칠 수 있습니다.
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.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창의력을 키워줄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과 시설을 제공하는 음악, 미술, 연극, 영화 등 다양한 장르를 제공하려고 합니다. 모든 프로그램은 무료로 운영이 되고요. 대관도 다 무료입니다.
한편 기존 면목 칠 동 주민센터 자리에는 에이아이와 첨단 과학 등을 체험할 수 있는 제이 방정환 지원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윤지아입니다.